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항상 경계해.
야간 임무라니.
이야!
추억이 새록새록하네.
야간 임무네?
야간 임무 싫어잉. 야간 수당 주나요?
그런 거 줄 리가 없잖아. 오버워치는 블랙 기업인걸.
그죠, 그죠. 맞죠, 맞죠.
얼마나 블랙이냐면 뭐 준다는 말도 안 했는데 스스로 모여서 일함.
아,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다 괜찮을 거야.
야, 그거 있다.
뭐?
네, 힐 줄 수 있니?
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위도우 있어. 머리 조심해.
내가 도와.
안 보이는데? 나 자리 안 보여. 아이씨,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이거 받아.
정면, 위도우 정면.
아, 미친.
원일이라고 써주라.
아,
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
No heal.
아, 이거 저격수 애들 때문에 힘든데?
저격수 때문에 힘들다. 뭐 가려줄 수가 없잖아. 자리아가 뭘 해줄 수가 없잖아.
그니까.
저격수를 상대로.
애들 외국인인가? 탱은 한국인 같은데?
열무인데?
그러니까 탱은 한국인 같은데? 너 근데 뭐라 했어? 잘 안 들려.
안 들린다고?
잘 안 들렸어. 아이고.
아이고야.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적을 발견했다. 뭉치세요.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거기 조심해. 조심해.
응. 어우.
똑바로 서.
Reroll.
적을 포착했다.
컷! 자리 아, 위도우 컷!
어우, 장치. 장치 덕분에 살았다, 진심.
Shit, shit, shit. 아씨, 에임!
널 회복시켰다.
진심이야? 위도우 딱 한 번 죽였는데 내가 죽인 거라고? 에반데? 위도우 프리 딜이잖아.
적이 여기 있다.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안 보이는디 저거?
어?
저런. Reroll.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도움이 필요하다.
일로 온다.
적을 포착했다. 내가 엄호하마.
안 보여. 아이씨, 에임아!
그렇지.
탱 왜 저기 있어? 안 보이는데 쟤? 힐 해줄 수 있어? 쏘인다 까불래.
적을 발견했다.
나 힐, 힐, heal. 아.
주고 싶었어. 이 한조를 내가 죽여야 된다고?
그것보다
웃기다. 가는 중.
이 메르시를 내가 죽여야 된다고?
야, 여기 좀 이상해.
좀 이상하다.
아, 나 뽕 좋아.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차이가 나 좀 난다.
<laughs> 마이크 살짝 대봐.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지금은 어때?
봐봐야지 알 것 같아. 한번 계속 해봐. 아이씨, 에임아!
아, 진짜.
아, 위에 있었으면 됐는데.
난 포기하지 않아.
아나 살리려고 아나 쪽으로 불사 던졌는데
어.
아나가 이미 죽어 있었어. 아나의 시체에 던진 거야, 나는.
난 죽었. 아씨, 에임이 안 맞아. <laughs> 너한테 뽕 줄까? 줄 사람이 없는데 지금.
내가 지원할. 아직 안 끝났나 보고.
라인, 라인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널 쓰러지게 두지 않아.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상처에 소금 이쪽이다. 나 불.
그렇지.
적이 여기 있다. 적을 포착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치료했다.
아, 또 창 내려갔어. 아, 진짜.
내가 힐해주고 있어, 걱정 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roll, reroll, reroll.
널 내가 지켜줘. 내가 어머하마.
Reroll, reroll.
적을 발견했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너 내려와.
지원 고마워.
Reroll. 석양.
석양 조심.
저런.
적이 여기 있다. 발굴
발굴, 발굴.
내 눈앞에서 발굴.
아, 난 일단 한번 비볐다.
얘들아.
힘든데.
아,
라인 좀 쉬었다 오겠다.
어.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얘들아, 너네 킬 너무 안 나지 않니?
그렇긴 해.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널 보면 어렸을 적 내 모습이 생각나.
그거 칭찬인가요?
판단은 너에게 맡.
아니, 저격수 픽에는 솜브라가 괜찮긴 한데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는 바꿨어야지, 친구야.
칭찬 감사해요.
그건 맞지.
이번엔 좀 재밌겠네.
뭐 맥이랑 벤처 돌아다니는데 솜브라로 뭐 할 거야?
일이 잘 풀리면 놈들은 영문도 모르고 당할 거야.
넌 또 왜 시메트라야?
심해는 좀 아니지 않냐?
지금 공격인데.
수비면 몰라.
뭐 저기 지금 또 저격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저격수 있나 확인 좀.
응. 아, 와중에 또 디바네. 일단 한조 있는 것 같은데? 아, 한조 아니네? 소전이다, 소전.
치유 증폭, 적을 발견했다. 널 회복시켰다.
Reroll.
감사합니다.
치료해줘서 고마워요.
화물 확보, 움직이자. 적을 포착했다. 이게 필요할 거야. 좋은 목표를 재웠다.
나이스 재우기.
적이 여기 있다. 안녕.
좀 늦게 잡지.
그런 사고가 안 되는 녀석들입니다.
저쪽이다.
아, 근데 나도 때렸어.
이거 받아. 넌 약간의 도움이 필요했을 뿐이야. 나는 무적.
그래도 빨리 밀었다 이거.
어. 그거 암? 나 킬수 똑같아.
어?
적을 포착했다.
Thank you.
응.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내가 따라갔어. 내가 따라갔어.
치료해.
아니, 걔 말고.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아! <laughs>
따라가다가 뭐죠? 힐 해주려다가
내가 바보같이 죽었어. 내가 바보같이 죽었어. 내 잘못이야.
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에이마! 아씨, 언제 다쳤어.
내 능력을 잘 똑바로 서. 적을 발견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발동. 적을 발견했어요.
저기 있잖아, 이거.
적이 여기 있다.
알았어.
뒤에 소전 있어, 뒤에 소전 있어.
어어.
적을 발견했다. 내가 지원한다.
그렇지, 그렇지.
이제 괜찮을 거야. 치료해.
오, nice. Nice.
너무 대놓고.
Nice. Nice 수면, 나이스 수면, 진짜.
너무 대놓고.
화물이 이동한다. 내가 되긴 했지.
아이씨, 뭐 어디다 쏘는 거야! 얘 잡아!
적을 포착했다.
저걸 살리네. 미치겠네, 진짜.
나는 무적이다.
뭐야.
거기 안 보여, 안 보여.
아이씨, 나 적팀인 줄 알았는데 우리 팀이 쏘고 있었어.
켰다. 치유 적을 발견했다.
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적을 발견했어요.
몰라, 화면 밀어. 어쩔 건데, 니가.
적이 여기 있다.
아, 저기 갔는데.
잡았어, 잡았어.
적을 포착했다. 화물이 움직인다. 적을 발견했다.
아, 저 싸가지 없는!
맥크리 저거.
적을 포착했다. 이게 필요할 거다. 잘 가렴.
저기 왜 자지? 아무튼 잡았어. 잤네. 좋다.
내가 지원한다.
여기 한 놈 있어요.
넌 강해졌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돌격해!
아니, 왜 바닥에 쌌잖아! 나 죽는다. Sorry.
아, 진짜.
Sorry, 내가 호빵이 나왔었어.
내가 정화구슬 썼는데.
야, 졌어. 하...
난 아직 안 끝났어.
아, 혀 꼬여. 너무 흥분했어, 지금. 아, 너무 어려워, 게임이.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이고.
적을 발견했다.
컷.
나 불붙어. 목표를 세웠다.
라인 아니고? 아, 저거 살려보네? 아니, 진짜 개너무한 거 아니야? 아, <laughs> 쏘인더 까블레.
제가 불타고 있어요.
우리 애들이 너무 전체적으로 센스가 없는데?
난 포기하지 않아.
지금 우리 킬수랑 딜러 킬수랑 비슷해.
센스가 너무 없어.
어? 아니, 대놓고 살리는데 막 그냥.
날 믿어.
그러니까 대놓고 살렸는데.
적을 포착했다.
아파.
EMP 발동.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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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 진짜.
일로 일로 나와 나와. 아, 미친 미친. 이거 내가 잘못했다. 내가 들어갈 거야 이번엔.
그니까. 아니, 정화구슬 썼는데, 막 때문에.
그 판단.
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
그니까.
이야!
이 힐도 필이 안 되네.
제가 함께 할게요.
웃기다. 아, 여기 센스 더럽게 없네. <laughs>
빨리 와, 라인, 빨리 와. 근데 왜 라인을 하지?
그러게.
여기 한 놈 있어요.
저기 여기 있다.
이면 잘 넣었는데.
공격받고 있다.
힐 밴 잘 넣었는데.
근데 라인 왜 절로 가? 아씨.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적을 포착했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적을 발견했다.
뒤에, 뒤에.
어.
적이 여기 있다. 이거 받아.
컷?
이젠 아무 느낌도 없.
아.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바바밤 빠.
와, 케어 지렸다, 그지?
진짜 좋았다.
널 엄호하겠다.
아니 근데 저 윈스턴도 못했어.
그니까.
적을 발견했어요.
상처에
야, 힐 밴 개 잘 넣었다. 아쉽구만.
영웅,
어, 아픔 말해.
민나오 미치베이트!
나 뽕 줄 수 있는데. 들어가 들어가.
넌 강해졌다.
그렇지.
돌격해!
EMP 발동.
내가 저기 여기 있다.
나이스.
폭탄 회복시켰다. 반갑다.
와, 저기 메르시가 케어를 잘해주네, 진짜.
그러게. 나 힐량 너무 처참한데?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그렇긴 해. 8번이나 죽었는데 어떻게 힐을 해.
저기가, 아, 뭐 할 거냐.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메르시 말고 딴 거 할까? 아, 근데 저기 너무 살리는 거 빡쳐가지고.
아나, 당신 바다 좋아하지?
어.
여자들끼리 툴룸으로 여행 어때?
<laughs> 비용은 얼마쯤인데?
오.
어,
오.
오!
오.
모임 모임.
뭔데 뭔데 둘이 뭐야?
근데 솜브라 너무 투명하지 않아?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정보 빼내려는 거?
아, 나 지금 메르시 했는데 둠피 같은 걸 자꾸 한다고?
Wow, fantastic baby.
우리 수빈데 둠피 같은 거 할 거야 너?
우린 집중력을 잃지 마. 저기 여기 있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발소리 들리더니. 나마스테.
넌 멀쩡하다.
2층에 있어.
지원 고맙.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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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야, 너.
젠장! 애들 어디 갔어?
아, 짜증나.
내가 어머하다.
메르시 하는데 저런 픽한 거 너무 짜증나.
도움이 필요하다.
아하하, 씨, 에임이 너무 안 맞아. <laughs> 아씨, 바보짓 했어. <laughs>
이게 끝이 아니다.
추가 시간인데?
갈게, 갈게. 아, 에임 연습 좀 할걸.
아유, 안 되겠다 이거. 그냥 뺄게.
이거 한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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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몰아붙여.
얘들아, 빼야 돼. 갈 거면 다 같이 가야 돼. 다 모이면 가도 돼.
추가 시간이야 지금. 추가 시간이야.
그러니까 다 모이면 가도 돼, 얘들아. 분명 경고했다.
널 회복시켰다.
바스 왔어?
치유하다. 적을 발견했다.
나이스. 할만해.
적이 여기 있다.
여기 개피. 나이스.
나이스.
탱 혼자 왜 저기 있어?
저기서 어그로 끈 거 아니야?
어그로 끈 거야? 근데 적팀은 여기에 거의 많지 않았어? <laughs>
힐러만 온 거지 그래서.
아, 그래서 그랬나?
모르겠어 나도.
그랬던 건가? 아, 내가 너무 띠껍게 보고 있나?
모르겠어 모르겠어. 난 모르겠다.
아, 근데 뭐 내가 힐 이만큼 해놓고 투덜거리는 거 좀 역겹긴 해.
나 둠피는 안 볼 거야.
응.
오면 보고 그냥 바스 옆에 붙어 있을게.
안 볼 거야? 알았어.
바스랑 불가사리 옆에.
알았어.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나 질만 했나?
메로야, 너 한번 해봐라.
1분 안에 저기까지 밀어야 된다고. 아, 진짜.
할 수 있지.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5, 4, 1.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콜비 맞아?
해킹 당했어, 나.
야, 어디가?
괜찮을 거다.
어디 가냐고.
어? 감사합니다. 2층에 있어요.
적이 여기 있다. 쏘는 건가? 한 놈 세웠다. 화물 확보. 움직이자. 적이 여기 있다. 저쪽이다. 좀 아프겠네. 적을 발견했다. 다시 젊어진 기분이. 도움이 필요하다.
사람 살려.
신증폭.
이거면 괜찮아질 해킹 완료.
나 살려, 나 살려.
내가 엄호하다.
죽지 않아요.
내가 지원하지. 적이 여기 있다.
Apagando las luces.
저쪽이다. 저쪽이다. 신중하다. 적을 발견했다. 적이 여기 있다. 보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살리잖아.
이거 받아. 적을 발견했다.
아싸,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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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아, 그래도 노일, 저기 노일. 이득, 이득. 이거는 메르시가 잘못한 거다. 저쪽 메르시가.
진짜. 어쩐지 대놓고 살릴 때부터 얄미웠어.
그니까. 위도우 있다.
뭐 이제 끝내서 뭐 어쩔 건데.
똑바로
나이스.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나 딜만 했는데? 어떡해?
최고의 플레이.